안녕하세요, 이충훈TV 이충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시세 돋보기 시간입니다. 신축빌라 수도권 지역별 시세 제5탄 경기도 편인데요. 광명, 시흥, 안양, 군포, 의왕에 대해서 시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2018년 7월 15일 기준으로 신축빌라 수도권 지역에 대해서 시세를 조사를 했습니다. 저희 직원 10명이서 20일간 조사를 했고요. 3일간 제가 취합을 하고 나서 분석 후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중입니다. 참고로 이 정도 규모면 저번 주에 그 시행사하고 상담을 하면서 들었던 내용인데요. 이 정도 규모면 2, 3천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갑니다 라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소중한 자료니까 여러분 궁금하신 분들은 여러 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편은 경기도 편으로 광명, 시흥, 안양, 군포, 의왕 지역의 분양 물량 수와 실평수 평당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니다. 그럼 실평수 평당가란 무엇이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평수 평당가란 전용면적, 집에 대한 전용면적, 등기부등본에 기재된 면적, 전용면적의 확장면적, 그러니까 발코니 부분을 얘기하겠죠. 그 확장면적을 더하면 실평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그 평당가를 뽑는 건데요. 그럼 평당가는 분양 가격, 우리 집이 예를 들어 2억이다. 그럼 분양 가격 2억에서 실평수가 10평이에요. 그러면 실평수 10평을 나누면 평당가 2천만 원이 나오겠죠. 그럼 평당가를 구하는 겁니다. 자, 실평수 평당가를 다시 쉽게 말씀을 좀 드리면 거꾸로 적용한 사례를, 실평수가 18평입니다 라고 했을 때 실평수 평당가가 1,000만 원이면 분양 가격은 1억 8천으로 평균을 또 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해당 시, 구 이렇게 좀 크게 좀 평균을 냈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뭐 동이라든지 또 어떤 지역 같은 경우는 읍면이라든지 이런 데에서는 금액이 편차가 차이가 날 수 있다라는 점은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한 동의 대표 세대만 조사를 했습니다. 대표 세대가 뭐 한 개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고 그런 세대만 좀 조사를 했고요. 그리고 반지하, 복층, 테라스 등의 변형된 세대는 시세 조사에서 저희가 제외를 했습니다. 그리고 평 단위는 평하고 10,000원이고요. 지역명은 구동으로 하는데 신축빌라가 없는 경우에는 구로 통합을 한다든지 상황에 따라서 시를 통합을 해서 진행을 하도록 했습니다. 조사 과정상 현장에서 준 자료가 실제 면적보다 한두 평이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점은 감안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역별 시세 이거에 대한 신뢰도는 95% 플러스 마이너스 5% 정도로 보시고요. 최소한 90% 정도는 신뢰할 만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조사 과정상 일부가 좀 빠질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도 광명 지역 시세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기도 광명 지역, 제가 좀 실수했네요. 경기도 광명 지역 시세인데요. 2018년 7월 15일 기준으로 경기도 광명시에서 분양 물량수가 총 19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19개고요. 조사 과정상 일부가 빠지더라도 한 현장 수가 25개 안팎이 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경기도 광명시에서는 광명동이 13개로 19개 중 13개로 거의 대부분이 경기도 광명동에서 있었고요. 그 다음에 철산동 3개, 소하동 3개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프로 보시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광명시에서는 광명동이 13개로 가장 많았고요. 거의 대부분의 물량이 이쪽으로 포진돼 있었고, 그 다음에는 철산동 3개, 소하동 3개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실평수 평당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평수 평당가는 A, B, C로 나왔는데요. A는 전용면적 12평 미만, B는 전용면적 12평 이상에서 18평 미만, C는 18평 이상으로 구별을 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시의 어떤 해당 시에 대한 평균이기 때문에 구나 동으로 갔을 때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는 점은 감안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실평수 평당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면적 A 기준인데요. 전용면적 12평 미만으로는 1,400만원, 1,400만원. 그리고 전용면적 12평 이상에서 18평 사이는 1,450만원. 그리고 전용면적 18평 이상은 1,541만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긴 좀 특이한 좀 케이스인데요. 일반적으로 전용 면적이 작을수록 가장 높고 높을수록 좀 낮게 되는 경우인데, 이렇게 중간중간에 가끔은 시세가 좀 왜곡이 되는 현상이 좀 나오게 됩니다. 요거 제가 한번 이유를 한번 따져봤더니 전용 면적이 좀 작은 평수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현상인데요. 뭐냐면 여기 같은 경우에 투룸 위주로 좀 돼 있어서 같은 면적이라고 투룸 뽑을 때하고 쓰리룸 뽑을 때하고 가격 차이가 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물량이 좀 많이 있었다는 점하고, 거기다가 이런 부분이 있어서 요렇게 나왔을 때 실평수를 실제로 순수하게 정확하게 실평수가 내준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전용면적 C 같은 경우에는 C 같은 경우가 왜 이렇게 그러니까 요런데 A나 B 같은 경우에는 실평수를 좀 있는 그대로 표현을 해줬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런 어떤 현상 때문에 역전 현상이 발생이 됐습니다. 자, 경기도 시흥 지역 시세입니다. 시흥 지역 먼저 매물수를 알아보면요. 2018년 7월 15일 기준으로 신축빌라 분양 현장 조사한 수가 총 13개입니다. 그리고 조사 과정상 일부가 좀 누락되어 있어도 뭐 한 16개, 17개 안팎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그중에는 대야동이 좀 4개 현장이 있었고, 그 다음에 매화동 2개, 조남동 2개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프로 보시겠습니다. 대야동이 총 4개고요. 매화동 2개, 조남동 2개, 그리고 기타 어떤 동들은 하나씩 그렇게 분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많지 않은 지역이었습니다.
자, 시흥시에서 평당가를 또 A, B, C로 나눴는데요. 이거를 다시 한번 금액을 한번 보도록 하면 전용면적 A 기준으로는 12평 미만 기준으로는 1,094만원, 그리고 전용면적 B 12평에서 18평 사이는 974만원, 그리고 전용면적 C 18평 이상은 1,068만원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보게 되면 한 1,050만원 안팎, 이 전체적인 어떤 시에 대한 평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경기도 안양 지역에 대한 시세입니다. 안양 지역 전체 매물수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7월 15일 기준으로 안양 지역에 대해서 분양 현장 조사한 수가 총 45개 현장을 저희가 조사했고요. 실제 조사 과정상 일부가 빠질 수 있더라도 50개 안팎 정도가 예측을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그 중에 안양 지역에서 총 45개 중에 33개, 거의 한 70% 정도 나오는 물량이 안양동에 집중되어 있어서 포진되어 있다는 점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는 석수동 7개, 그 다음에 호계동 3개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안양동 그래프를 지역 매물수를 좀 보도록 하는데 33개로 가장 많았고요. 전체 물량 중에. 그 다음에 이제 석수동 7개, 호계동 3개, 비산동 2개, 나머지는 뭐 한두 개가 이렇게 돼 있겠죠. 네. 자, 실평수 평당가를 이번엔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평수 평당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용 면적 A는 12평 미만, B는 12평에서 18, C는 12평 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용 면적 A 12평 미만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1,450만원이고요. 전용 면적 B 12평에서 18평 사이는 1,280만원. 그리고 전용 면적 C 18평 이상은 1,240만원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이 정도의 시세라고 하면 제가 이전에 서울시 시세를 말씀드릴 때 서울시 시세는 평균적으로 1,200에서 1,800 사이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4개, 서울의 4개 구를 제외를 하게 되면 가장 잘 나가는 뭐 강남이라든지 송파라든지 뭐 마포라든지 이런 데를 제외하게 되면 1,200에서 1,800인데요. 여기 나온 시세를 보게 되면 서울시의 시세의 아랫단에 있는 부분과 겹치는 걸 좀 볼 수가 있죠. 참고로.